안녕하세요. 관절이 붓고 불타는 듯한 통증, 통풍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오늘은 통증의 주범인 퓨린이 높아 통풍을 악화시키는 음식 탑 삼를 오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해 좋아요 눌러주시면 통풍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삼 위. 붉은 육류 내장과 지방. 소나 돼지의 간, 곱창 등 내장에는 퓨린이 매우 높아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하며 관절에 쌓일 수 있습니다. 지방 자체는 직접적 요산 생성과 관련 적지만 내장과 함께 섭취 시 주의하세요. 이. 맥주. 알코올과 맥주 속 퓨린이 요산 배출을 막고 생성을 촉진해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통풍이 있다면 맥주는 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일 위. 멸치, 건새우 등 건어물과 해산물. 특히 말린 생선과 조개류에는 퓨린이 농축되어 요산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. 맛있는 감칠맛 뒤에 숨은 요산 폭탄, 꼭 주의하세요. 오늘부터 내장류, 맥주, 건어물, 해산물이 세 가지는 피하시고 관절 건강을 지켜보세요. 슬기로운 건강생활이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을 응원합니다. 구독 눌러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